갑자기 또 질문이 한 둘째 계획은 없으신가요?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강빈이를 외동 확정 이러진 않아요. 그런데 지금은 안 돼요. 지금은 no, no, no. 어, 저희는 원래 흘러가거든요. 강민이를 가질 때에도 어, 이제는 생겨도 되지 않을까? 이래가지고 생겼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둘째도 이제는 생겨도 되지 않을까? 그런 느낌이 왔을 때 뭐 그때 이제 좀 이렇게 프리하게 그런 에? 한때는 지금 가져야 되나? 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어, 내가 가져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찐하게 들어서 가졌을 때 모든 게 편안한 것 같더라고요. 전 결혼도 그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둘째도 똑같이 할 거예요. 전 지금이 중요해요. 언제 생길지 언제 계획할지 그런 건 몰라요. 저도 몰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질문을 하셔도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. 모르니까. 어. 감사합니다. 올라온다. 협상하려면 시간, 뭐 너 안녕하는 거야? 빼라고? 이거 빼면 이렇게 쏟아져가지고 강민이 몸에 난리나. 그렇다면 강민아,
응?
자, 어? 저 누구지? 뽀뽀 뺄까? 이거 줄까? 응, 껴봐. 오, 오 뺐다. 오 꼈다. 오 뺐다. 뽀뽀 안녕. 에뛰드. 강민아 아빠랑 씻고 와. 잘가. 안녕. 뽀뽀 뺄까 하면 빼는 거 너무 신기하다고요? 아까 안 뺐잖아요. <laughs> 매번 빼지 않아요. 근데 저거 쪽쪽이도 질문 많이 주시는데 제가 집에서는 조금 물고요. 심심하면 물고 밖에 나가서는 찾지도 않아요. 그리고 자기가 빼고 놀거든요. 그래서 그냥 굳이 막 쪽쪽이를 억지로 안 떼도 되겠다 하는 게 그냥 저희 생각이에요. 오, 좋다! 강민이 훈육할 때 알아듣는다는 느낌이 있나요? 알아듣는다는 거는 그 행동을 반복하는 게 좀 줄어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줄지가 않아요. 그냥 감정에 충실한 나이인가 봐요. 화가 나면 뭘 못하게 하면 으 하는 게 그대로 표출되는 나이인 것 같아요. 뭘 제지를 해야 될 때 그냥 그거 안 돼 하지 마 이러면은 그 기분이 나쁜가 봐요. 얘가 그거 뭐야 스퀴즈 그거를 화장실에서 발견해갖고 들고 이제 안방까지 왔어요. 새 거였어요. 벽하고 그 프레임 사이에 이거를 넣고 득득득 막 이러는 거예요 밤에. 근데 그거 하면 안 되잖아요. 물론 옆집이 붙어있진 않아갖고 옆집에 뭐 그럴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그 벽지 찢어질 수도 있고 그 짓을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걸 하길래 언제까지 할 거야? 아? 그리고 또 계속 하는 거야. 근데 얘가 지가 하는 말이 있어요. 난 지가 하는 말을 그대로 갚아주거든요. 내가 막 물을 주려고 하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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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런단 말이에요. 스키즈 그거를 갖고 있는데 놔. 약간 모른 척하는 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. 안 돼 했을 때에는 못 알아듣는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. 그 지가 나라고 했잖아요. 너도 어디 한번 당해봐라. 놔. 이걸 한 열 번을 했어요. 천천히 계속. 제가 마지막으로 놔.
이거 알아들은 거죠. 이거 막 손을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놔 이러면서 갑자기 막 저한테 달려드는 거예요. 알았어. 너는 놔야 이제. 실버라인님은 놔 안 하시나요? 네, 실버라인은 그냥 안 돼. <laughs> 안 돼. 그러다 끌려가죠. 그 애들이 이 싱크대 문 엄청 열잖아요. 그 서랍 열어가지고 다 꺼낸단 말이에요. 강빈을 보니까 얘가 갑자기 우레탄 수세미 검정 색깔 있어요. 그거를 보고 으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실버라인이랑 저랑 저거다. 오빠 나 이거 더 살까? 많이 사. 실버라인 그러는 거예요. 알았어. 제가 그걸 스무 개를 샀어요. 그래가지고 수세미를 말이에요. 여기저기 막 다 놨어요. 그랬더니 어느 날 강빈이가 서랍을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열자마자 이래가지고 서랍을 안 열어요. 물론 그게 어, 언제까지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육아는요. 일단 그게 통한다? 스무 개 사가지고 거기 수세미 딱 놔야 돼요. 그 수세미 있으면 되잖아요. 어, 좋다. 연애할 때 어땠나요, 티제이? 티제이가 안 좋아하는 사람하고는 안 만나거든요. 저를 좋아하니까 저랑 만나는 시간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되게 다운되어 있긴 했죠. 전 좀 텐션이 높고 저분은 그냥 제가 웃긴 얘기해도 이랬죠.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아 내가 안 웃긴가? 왜 내가 말하면 안 웃어? 막 제가 막 이러고 그랬거든요. 그럼 실버라인이 좀 당황했어요. 어? 웃긴데? 재밌는데? 이러는 거예요. 안 웃잖아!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<laughs> 아 내가 너무 웃기는 거에 집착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제 맘대로 편안하게 행동을 하면 갑자기 저 티제이가 빵! 하고 미친 것처럼 터질 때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만족감이 막 올라가면서 왜 웃어? 나 웃겼어? 아 진짜 개웃기네. 그래서 눈물을 질질 흘리면서 왜 웃긴지 설명도 못할 정도로 웃는 거예요. 그래갖고 만족스러워가지고 그래서 결혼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말씀 좀 해주셔가지고 실버라인이 요새 저한테 얘기하는 거는 왜 결혼을 했지? 왜 나를 좋아하게 됐을까? 뭐 이거를 갑자기 되게 객관화를 좀 하더라고요. 원래는 약간 불도저 같은 그런 성격이 있어서 그냥 진실이니까 했지 막 이랬는데 요즘은 밝음 때문에 좋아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사람이 이렇게 같이 살면서 많이 이렇게 섞이게 되는 게 십오 년 넘으니까 실버라인이 막 이제 막 얘기하고 제가 조용히 좀 해라 이렇게 되고 섞이더라고요.
와우.
언니는 나 방금 제이 같은데 모먼트 있으세요? 그럼요. <laughs> 그 정리함을 또 못 알아서 사야 되는데 하, 몸을 일으켜가지고 에? 줄자를 찾아가지고요. 어? 서랍을 줄자를 쫙 재면서 가로 몇 센치, 세로 몇 센치 하는데 막 나 지금 너무 제이 같아가지고 너무 막 잘한 것 같아가지고 제이는 잘한다의 제이거든요. 하, 좋다 좋다 말하면서 개수 생각 센치 해가지고 정리함 샀거든요. 그럼 나 좀 T 같았다는 순간도 있냐고요? 아, 너무 서운해. 어떡하지? 저는 T가 되고 싶진 않아요.
T가 나쁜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이제 T들은 아, 그냥 T가 되고 싶지 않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요. F들이 뭐야 뭐야 웅성웅성 왜 T가 되고 싶지 않대? T가 아, 저도 F가 되고 싶지 않아요. 아, 그래요? 왜요? F 별로예요? 먼저 선빵 친구, 선빵 친구는 아니에요. 어, 어. 대충 하는 것 같은데 결과물 좋은 것 같네 라는 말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 엠비티아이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언니는 이 말 어떠세요? 칭찬 같은데요? 어, 무슨 칭찬을 저렇게 해? 고마워요. 난 이렇게 생각할 건데. 왜요? 이게 인프피예요? 이프제 기분 나빠요? 비꼬은 것 같아요? 인프피 상투요? 그래요? 이상한가? 아, 이거는 그냥 성격일 수도 있겠는데 대충 해 보이는데 잘했네, 이게 내가 더 그렇게 멋져 보였나? <laughs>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했는데 그림 진짜 잘 그리는 밥 아저씨처럼 결과물이 너무 좋아. 아, 내가 약간 밥 아저씨처럼 보였나? <laughs> 이렇게. 아, 근데 또 그건 있어요. 만약에 그 사람이 저를 찐으로 비꼰 거잖아요? 아, 그래요? 하고 전 안 봐요. 영원히 아무것도 안 해요. 관계를 절대 맺지 않아요. 아, 이 질문의 포인트는 실제로 언니가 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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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열심히 한 건데 그렇게 답변했을 때를 말하는 것. 아, 근데 난 그건 진짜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인생은 다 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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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고 졸라 졸라 열심히 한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. Keep going. 근데 뭐 아까 이런 뉴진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거 아냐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제가 뉴진스만 모르는 게 아니라 아는 게 없어요. 저는 근데 이렇게 된 지 오래됐어요. 왜냐면 유튜브를 하고 나서 편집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뭘 미디어를 즐길 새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저 오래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미디어를 봤을 때가 임신했을 때예요. 저 한번 물어보세요. 내가 얼마나 안 봤는지 보고 싶, 알고 싶어요. 재벌집 막내 아들도 아, 안 봤고 우영우도 저는 슈를 못 봤어요. 하나는 못 봤어요. 스물다섯, 스물하나 안 봤어요. 나의 해방일지 안 봤어요. 하트 시그널 안 봤어요. 솔로지옥도 안 봐요. 부부의 세계도 안 봤어요. 펜트하우스도 안 보고. 아, 그러면 여러분들 쉴 때 뭐예요? 아, 쉴 때 절 봐요? 감사해요. 다꾸예요? 멋있다, 귀엽다. 다꾸 그것도 재주가 있어야 한다. 나는 다꾸 하고 싶은데도 못하잖아요. 아, 뭔가 미디어 다 봐요. 아. 근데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도 이렇게 일할 때 쉰다고 한 일이 유튜브였어요. 그래서 쉴 때 뭐 하냐고 하면은 뭔가 저한테 질문이 그냥 안 맞는 것 같고, 취미가 뭐냐 하냐 하면은 그냥 막 일을 하다가 뭘 하나 사면 그게 쉼이 되는 것 같아요. 좀 표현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스트레스 어떻게 풀어요? 뭐 그렇게 스트레스가 막 쌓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좀 일이 많고 막 몰릴 때가 있잖아요. 그땐 좀 빡세긴 해요. 막 그게 좀 훅 지나가고 그냥 잔잔히 영상 만들고 그러고 있으면 좀 이렇게 풀려요. 스트레스에 강한 타입인가? 약간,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강하다고 표현하면 조금 웃기긴 한데 몸이 막 힘들면 버겁다 이런 게 오는데 정신적으로 막 스트레스를 그렇게 받는 스타일은 좀 아니어가지고. Keep going.
동거인의 행동 중에 물건 제자리 안 두기, 화장실 휴지 다 썼는데 안 치워놓기, 칼 쓰고 칼심 안 넣어놓기 이런 거 너무 화나는데 제가 너무 속 좁게 느껴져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아, 속 좁은 건 아니고요. 그냥 그런 거에 화가 나는 거죠. 그건 속 좁은 사람은 아니에요. 그게 예민한 거예요. 내 예민한 게 그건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으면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 물건 쓰지 마! 저는 할 것 같아요. 근데 네 물건을 네 자리에 안 놓는 거는 영역을 정해줄 것 같아요. 네 방에만 갖다 놔. 전 그럴 것 같고. 화장실 휴지 다 썼는데 안 치워놓는다? 그러면 전 내 휴지 놓고 내 휴지 건들지 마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상대의 휴지를 옆에 놔줄 것 같아요. 타협을 찾는 거죠. 근데 저런 사람들은 내 걸 쓸 것 같단 말이죠. 그럼 저는 경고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 상대가 휴지에 내 거를 건드렸어. 그럼 저는 극대노 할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미리 말을 했기 때문에 난 극대노 할 수 있어요. 상대도 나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느 정도는 맞춰오겠죠. 그래서 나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맞춰오면 저 궁디팡팡은 해주죠. 어, 언니 왕진지, 크크크, 감정이 크크 이러는데 이 결혼 생활을 하면 이런 생활 습관이 되게 중요해요. 아, 저는 가족들이랑도 안 맞아요. 어, 저도 엄마랑 안 맞아요. 우리 엄마 정리 왕이거든요. 그냥 그렇게 살아야 돼요. 막 엄마 그러면 막 근데 가족 구성원은 잘 맞을 수가 없어요. 진짜. 이 참 신기한데 극도로 안 맞는 사람끼리 모여놓은 게 난 가족인 것 같아요. 실버라인이랑 저도 진짜 오지게 안 맞아요. 식성도 다르죠. 먹는 양도 다르죠. 그래서 저는 또 생각하는 게 강빈이가 크면 쟤도 자기 성격이 있고 자기 생활 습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습관을 아무리 부모가 길들여 준다고 해도 사람이 타고난 기질이 있다고 하잖아요. 뭐 안 맞는 게 있겠죠. 맞춰가면서 대충대충 살아야죠.